우리 이 시간 함께 사도신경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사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십일 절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일 장 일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다 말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전에 도 이미 있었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아멘. 예, 오늘 이 시간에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시면서 여덟 분의 성도님들께서 일천 번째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시가서 어, 통독, 시가서로 보내는 가을 전도서 말씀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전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모두는 언젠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어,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무섭기도 하고 두려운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죽음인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 죽음에 대해서 올바른 관점을 가질 때에만 우리의 삶에 대한 또 참된 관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죽음에 대한 올바른 태도는 우리에게 대범한 마음을 허락해 줄 것이고 또 넓은 아량을 우리 가운데 선사할 것이며 또 우리의 삶에서 만나는 온갖 소소한 일들을 깊고 풍부하게 누릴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죽음에 대한 바른 이해를, 이 모든 것들을 전도서 말씀을 통해 함께 배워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전도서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의 왕 전도자의 말이고, 그리고 이 전도자는 아주 충격적인 요법으로 이 전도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맨 처음의 내용은 바로 이것이죠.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다 라고 하는 이 말씀으로 전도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독자들로 하여금 상당히 주목을 끌게 만들고 또한 한 가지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것이죠. 어떠한 질문이냐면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하는 이것은 과연 어떠한 의미인가라는 질문을 우리로 하여금 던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헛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 헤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히브리어 헤벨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많은 경우에 무의미함이라고 번역을 되었지만 사실 이 단어는 어, 정확하게 숨 또는 바람이라고 하는 말로 번역될 수 있는 단어가 바로 이 헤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전도자는 모든 것이 안개와 같고 수증기와 같고 또 실바람 같고 연기의 한 가닥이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일 절에서 이 전도자가 말하는 우리의 인생, 이 전도자가 말하고 있는 우리의 삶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가냘픈 숨, 가냘픈 숨, 모든 것이 숨일 뿐이다 라고 하는 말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몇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삶은, 우리의 인생은 짧다라고 하는 것이죠. 연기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존재하는 실제이지만 이것은 순간적이고 또 일시적이며 금세 사라지고 마는 것이 바로 연기입니다.
연기는 어떠한 영원한 영향력이나 지속적인 흔적 같은 것을 세상에 남기지 않습니다. 잠깐 나타났다 사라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 어르신들께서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간을 돌이켜보니 정말 시간이 쏜살같이 지나간다 라고 하는 말씀이죠. 우리는 태어나고 또 이 땅을 살아가고 죽게 되는데 이 모든 것이 바로 눈 깜짝할 사이에 한날 숨과 같이 벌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영원한 것, 영속적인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도서는 우리의 삶이 이 바람 속 속삭임과 같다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의미, 의미인지에 대한 묵상이 되는 것이죠. 둘째로는 우리의 삶이 불가사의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연기라고 하는 것은 일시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불가사의합니다. 우리가 연기를 한 움큼 움켜쥐고 주머니에 넣고 나서 나중에 쓰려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손에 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연기라고 하는 것은 실제하는 물리적인 실체지만 우리의 손으로는 움켜잡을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이 연기가 되는 것이죠. 즉 전도서는 영원의 관점에서 볼 때 삶이 불가사의하다라고 하는 것과 같다라는 사실에 대한 묵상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에 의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의해 우리의 세계와 우리 자신의 삶을 우리는 통제하려고 애쓸 때에 우리는 우리가 추구하는 통제력이 우리를 빈껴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통제 너머에 있는 어떠한 힘에 의해 늘 지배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되는 것이죠. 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죠. 이 질문에 암시된 대답은 바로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대답일 것입니다. 해 아래 수고와 고생으로 가득한 삶에서 우리의 사람들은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삼 절에서 말하는 유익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마지막까지 남아서 지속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개념을 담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재정적으로든 혹은 다른 면으로든 이익을 보려는 흑자를 남기려는 사람의 욕망을 가리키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삼 절에 담긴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내 마지막 삶에, 내 삶의 마지막에 과연 어떠한 것이 흑자일까? 내 모든 수고의 영원한 기념물로 나는 어떠한 소중한 것을 내 삶 가운데, 나의 인생 가운데 남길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질문이 되는 것이고, 전도자는 이 질문에 대해 아주 믿을 수 없을 만큼 선명한 그림으로 우리에게 대답해 주고 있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는 게 없다라고 하는 점과 그 이유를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주기 위해 이 전도자는 온 우주라고 하는 그 그림 위에 인간의 위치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 한 가지만 남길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것은 우리가 살아왔던 이 땅, 이 지구뿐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을 것이다 라고 전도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낳고 세상에 우리의 자녀들을 남긴다 해도 이 자녀들 역시 단지 왔다가 사라질 세대의 일부가 되는 것이고, 우리의 자녀들이 남길 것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이 땅인 것 뿐이죠. 우리의 삶은 왔다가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어떤 것도 우리가 수고하고 고생하고 그 뒤에 죽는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바꾸지 못할 것이며 땅은 거기 그대로 머물게 되는 것이죠. 모든 것은 숨이고 우리의 삶은 가냘픈 숨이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의 삶은 반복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돌고 돌거나 왔다가 갔다 하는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모든 것은 떴다가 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 있었던 것이 다시 있을 것이고 이미 했던 일을 다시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지금 있는 것이 머지않아 과거가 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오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에서 보면 전도자는 인간의 경험의 삼중 패턴에 부합하는 세상의 삼중 패턴에 집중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해와 바람과 물의 활동은 말하고 보고 듣는 활동과 똑같은 과정을 따름을 보여주고 있죠. 중요한 것은 세상 자체가 다른 곳에 이르거나 도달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해는 자기 꼬리를 쫓아가고 바람은 남쪽으로 갔다가 다시 북, 북쪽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강물은 바다로 흘러 들어가지만 결코 바다를 채우지는 못하는 것이죠. 바로 세상이 이와 같고 우리 인간이 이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만족을 모르는 바다와 같은 것이죠. 사-, 어, 세상 일도 사람의 눈과 귀를 통해서 사람 속으로 들어오고 쏟아져 들어오지만 입을 통해 다시 나가면서 완벽한 만족 상태에 결코 도달할 수 없음을 이 전도자는 우리로 하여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죠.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전도자의 관점은 이런 것입니다. 곧 인간은 끊임없이 반복되는 순환을 중단시킬 무언가를 우리의 삶에서 접하길 원하고 또한 우리를 새롭게 할 중요성을 띠는 어떤 것을 보거나 말하고 듣기를 갈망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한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 듣는 것이 이미 있었다가 사라진 것이죠. 겉모습은 다르겠지만 본질적으로 전과 똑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일 장 초반부에서 전도자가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목적은 확실한 것이죠. 이 전도자가 보여주고 있는 사실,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사실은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에 사람이 이 해 아래에서 행한 모든 수고에서 아무것도 얻을 수 있는 게 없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전도자는 전도서 일 장 이 초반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전도자의 이 말 앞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이 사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과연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삶을 배우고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죽음을 준비할 수 있게 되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우리가 이러한 현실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먼저 중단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전도자의 목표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든 믿지 않는 그리스, 비그리스도인이든 한날 모두가 가냘픈 숨 같은 인생인 것이죠. 그 인생에서 우리는 누구도 아무도 벗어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 내가 유한한 존재다, 나는 영원하지 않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배우는 첫 걸음이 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의 인생이 한낱 가냘픈 숨임을 기억할 때에, 우리의 죽음을 기억할 때에, 우리의 유한함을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무한하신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이 under the sun이라고 하는 이 해 아래는 아무도 아무런 소망도 없지만 under the sea라고 하는 그리스도 아래에 있는 우리, 이 그리스도 아래에 우리가 있을 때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음을 알고 하나님의 무한하심과 크심을 우리가 알 때 우리는 바로 겸손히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며 오직 영원하고 무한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소망이 있음을 깨닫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유한함과 하나님의 크심과 무한함을 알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 앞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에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그 무한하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그 무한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무한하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인생의 목적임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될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 이 새벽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무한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에 담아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아가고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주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우리 인생을 되돌아볼 때 우리는 한낱 숨과 같은 유한하고 너무나도 작은 존재임을 하나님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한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고 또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서 무한하신 하나님, 영원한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오늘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가치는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발버둥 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죽음을 기억하며 또 영원토록 있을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 가운데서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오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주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서 이 예물이 귀하게 쓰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고 또 드린 손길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공동체의 기도의 제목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어, 지금 안식월을 보내고 계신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 가운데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안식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쉼과 위로와 은혜와 또 격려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목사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한 시가서 통독, 또 시가서를 또 통해서 우리가 가을을 보내고 있는데 이 시가서 특별히 이제 시작되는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유한함 넘어 계신 그 무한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런 지혜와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한 단계적 일상 회복을 맞이하여서 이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려고 또 많은 또 기도와 또 준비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예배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든 감염병으로부터 또 질병으로부터 우리 교회와 또 우리 개개인 모두를 보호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지금도 우리 가정과 병원에서 또 투병 중에 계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또 그 아픈 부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속히 치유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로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 이 시간 공동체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신 후에 계속해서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사랑과 은혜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